종단에서는 2018 무술년 정월 대보름을 맞이하여 1,000여 명의 수도인과 동네 주민 등이 참여한 가운데 대운동장 옆 밤골에서 달집 태우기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본 행사에 앞서 연날리기, 제기차기, 팔씨름, 윷놀이 등의 민속체험 마당을 진행했고, 어묵탕, 귀밝이술, 음복 등의 먹거리도 제공했습니다. 이어 5시 30분부터 대순한마당 풍물팀은 길놀이 공연을 시작으로 판굿, 지신밟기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본 행사인 달집 태우기에서는 참석자들이 불에 타오르는 달집을 돌며 저마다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빌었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불꽃놀이가 펼쳐져 형형색색의 불꽃이 정월대보름의 밤하늘을 화려하게 수놓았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강천면 주민은 마을 사람들과 매년 달집 태우기 행사에 참여한다며 지역 발전을 위해 힘쓰는 대순진리회에서 이런 문화행사까지 준비해 주어서 늘 감사하게 생각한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